이번 시간에는요, 어, 정시 모집의 대입 특징에 관련되는 내용을 좀 살펴보고요. 어, 그리고 이제 합격 전략. 근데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어떤 어, 내용들을 조금 정리를 더 해야 되는데요. 어, 그 내용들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정시 대입 특징인데요. 금년 어, 정시 모집의 대입을 특징을 좀 살펴보면, 이 정시 모집 대입, 대입에서 정시 모집이라는 건 사실은 수능 성적이 거의 전부이잖아요. 수능 성적으로 당락이 거의 결정되는데, 이 수능 성적의 당락이라는 것은 수능 성적이 국어에서 수학, 영어, 뭐 탐구 이렇게 영역별로 성적이 있다 보니, 어, 영역별이, 영역이 있다 보니까 영역별 성적이 또는 영역별 변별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금, 이제까지 치른 뭐 수능 시험을 보면 어느 해는 또 수학이, 또 어떤 해는 국어가, 또 어떤 해는 뭐 영어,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영역이 특정 해의 수능에서 좀 중요하게 작동을 한 적들이 있는데, 금년에는 보니까요, 물론 이게 백 퍼센트 일치하지는 않고 또 수험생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면 인문계열은 국어, 수학, 나, 영어, 사회탐구 어, 순서로 영역별로의 중요도랄까요? 변별이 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연계열은 수학, 가, 국어, 과탐, 영어 순으로 좀 변별이 되고 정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문계열에서는 국어, 그 다음에 자연계열에서는 수학과, 물론 이제 일부 국어나 과탐도 포함이 되긴 합니다만, 어, 성적이 유, 어, 우수할수록 조금 더 유리해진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년에 또 하나는, 어, 수능의 변별이 어느 정도까지 된 거는 틀림없는데, 어, 수험, 어, 수능 응시자 수가 지난해보다 한 오만 명, 육만 명까지 이제 줄었습니다. 그게 이제 결시율, 결시생들이 많이 늘어난 건데, 그래서 보니까 수능 결시율이 일 교시 기준으로 해서 십삼 점 일칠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백 명 기준으로 보면 열세 명이, 어, 지원은 했는데 수능에 지원했다가 수능 응시를 시험장에 나타나지 않은 경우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겨-, 수능 결시율이 좀 또 다른 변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보니까 시험이, 어, 사실은 수능 시험의 결시율이 높다는 것은 정시 모집보다는 수시 모집에 총력을 다하겠다, 뭐 이런 기준이니까 수시 모집의 대학별 고사의 응시율은 예년보다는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어, 물론 이제 수능 최장의 기준을 갖추지 못해서 정시 모집이 조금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기는 합니다만, 어, 수시 모집에 총력을 다하고 수시 모집의 합격자가 늘어나게 되면 오히려 더 정시 모집으로 이월되는 수시 이월 인원은, 어, 조금 더 늘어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는데, 어, 비슷하거나 소폭으로 조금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 이제 이렇게 좀 보여지긴 합니다. 자, 그리고요, 또 한 가지 특징은 이 변별력이 확보되다 보니까 최상위권에서 상위권의 학생들이 수학이나 국어 또는 과학탐구 성적으로 좀 이렇게 줄, 서열, 줄을 좀 세울 수 있는 구조가 확실하게 조금, 어, 확보가 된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상위권에서는 내 성적에 맞춰서 지원을 해도 좀 촘촘한 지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동점자가 많이 발생해서 이게 좀 두루뭉술하게 지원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또 한 가지 금년의 특징은 사실은 수험생 많이 감소해서 지난해 입시 결과라든지 예년에 우리가 받았던 입시 결과, 어, 사실은 이 년 전보다는 어, 실제 수험생 수가 한 십만 명 가까이가 줄어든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년 전에 입시 결과들을 지금 금년에 대입해서 그대로 준용해서 입시 결과를 해석한다는 것은 사실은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입시 결과 해석하는데 조금 더, 어, 난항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수험생의 감소, 입시 결과의 해석, 그 다음에, 어, 영어 절대평가로 지금, 어, 영어 유불리가 계속 이제 정시 모집에서 특정 대학에서 발생을 하는데, 어, 이런 부분까지 좀 염두에 두면, 어, 사실은 정시 모집에서 내 성적으로 이 대학에 합격을 할 수 있나요 없나요를 판단하는 데는 조금 더 혼란스러움이, 어, 조금 더 계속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시, 어, 선발에서는요, 어, 지난, 어, 제가 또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는데 수능 성적으로만 선발하는 대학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정시 모집에서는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대학들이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수능 백 퍼센트를 선발하는 대학의 입장에서는 수능 성적이 전부가 다 당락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영역별로 수능 성적이 어느 정도인지를 좀 봐야 되겠지만 수능 백 퍼센트 선발은 내 수능 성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당락을 좀, 어, 예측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의 변수는 지금 정시 모집이 인원이 소폭 확대되긴 했지만 대략 정시 모집에서는 모집 인원 비중이 수시에 비해서는 턱없이 나, 자, 적었던 거죠. 그래서 학과별로 보면 모집 인원이 뭐 여섯 명, 일곱 명, 열 명 미만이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어, 일부 대학에서는 이제 광역 단위로 해서 인문 계열이나 또는 자연 계열이나 뭐, 어, 경영 대학이나 이렇게 대학 규모로 해서 또는 계열 규모로 해서, 어, 많은 인원들을 선발하는 그런 모집 단위가 생기면서 경쟁률도 높아지고 합격선도 올라가는 그런, 어, 것들이 금년에도 여전히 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학과 위주로 선발을 하는데 학과 분할이 안 되니까 군에서 학과별로 모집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군, 나군에 있는, 어, 대학 학과들의 뭐 서열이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대학의 학과가, 어, 이 정도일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낮아지는, 또는, 어, 이건 대단히 좀 낮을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좀 높아지는 이런 대학 학과들이 좀, 어, 많이 발생을 한다는 게 좀 특징으로 볼 수 있고요. 여전히 지난해에 이어서 취업이 잘 되는 대학이라든지 학과 쪽으로 많은, 어, 인원들이 조금 더 몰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아이나 또는 제사 차 산업혁명을 좀 준비할 수 있는 학과들, 그 다음에 진로라든지 또는 경제적으로, 어, 또는 혜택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학과들의, 어, 특수, 특수학과죠. 그런 학과들의, 어, 지원율이라든지 합격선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최상위권대는 보니까 좀 변별이 좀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지원할 때 너무 많은 학생들이 몰리는 것보다는 어, 순차적으로 좀 정리가 돼서 점수대별로 조금 지원하는 게 좀 어, 틈이 좀 생길 것 같고요. 어, 재학생 숫자가 좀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졸업생들이 여전히 상위권에서 좀 유리하고 어, 나름대로의 수능 성적, 확보한 수능 성적으로 좀 지원이 좀 어, 잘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도 조금 과제가 최상위권이 있긴 한 것 같은데 어느 정도일까가 일부 의대라든지 또는 뭐 서연고 쪽에 인문계열 지원에서는 조금 어, 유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정도의 성적들은 지금 정도에서는 확실하게 알 수는 없고요. 어, 십이월 이십삼일 날 실제 수능 성적 결과 발표, 그 다음에 어, 십일월 이십칠일 날 수시 합격자 발표, 그 다음에 수시 등록이 최종 끝나는 어, 정도로 보면 어, 대략 일월 초 정도 되면 상위권 학생들 중에서 수시로 빠지고 정시로 지원할 학생들이 남아있는 숫자, 이런 게 나올 겁니다. 이제 그때 어, 최종적으로 좀 확실한 어, 어느 정도의 숫자를 보고 난 다음에 지원을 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단하기보다는 어느 정도일까를 좀 염두에 두고 어, 진행되는 수시 합격자 결과 발표와 그 다음에 등록까지 좀 염두에 두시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시 모집에 이어서 이제 정시 모집으로 어, 일정들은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정리가 좀 되어 있는데요. 어, 수능 성적 발표 이후의 일정들은 뭐 여기 계신 참고를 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정시 모집 원서 접수만 일월 칠일에서 일월 십일일까지 어, 삼 일 동안 대학별로 정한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을 좀 어, 잘 지켜서 지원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수시하고 마찬가지로 뭐 군이 있다고 해서 군별로 지원하는 건 아니고요. 이 기간 안에 대학별로 정한 어, 날짜 안에만 입시 군에 상관없이 지원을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합격자 발표가 이월 초에 이어지고요. 수시와 마찬가지로 어, 등록 기간이 있고 그 등록 기간 동안에 어, 세 군데 합격하면 한 군데 등록하고 두 군데를 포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합격자들의 또 연쇄 이동이 추합으로 이제 계속 이어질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정시 모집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게 대부분 다 수시에 비해서 모집 인원이 좀 줄어드는 게 정시 모집의 특징이었어요. 근데 금년에는 소폭으로 수시 모집에 비해서 정시 모집 인원이 좀 늘어났습니다. 이건 뭐 대학별로도 어, 저희가 이제 이 부 때 좀 살펴보긴 했는데, 어, 사실 이 인원 자체가 뭐 조금 증가했다고 해서 이렇게 뭉뚱그려 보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칠만 팔천구백에서 칠만 구천팔백으로 인원이 늘어났다고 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대학별로 좀 집계를 해보는 게 중요한데, 대학별로도 어, 그 대학을 뭐 뭉뚱그려 보는 것보다는 계열로 나눠서 보시는 것처럼 인문계열의 가군, 나군, 다군으로 나누어서 각 군별로 어, 뭐 상위권에부터 이렇게 쭉 내려갈수록 인원들이 어느 정도가 확보가 되는지를 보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수시 모집까지 다 정리가 되고 정시 모집으로 이월되는 모집 인원 또 감안을 하고 실제로 정시 모집에 갈 상위권의 학생들도 수능 성적 대별로 좀 정리가 되면 모집 인원 대비 어, 수능 시험의 상위권에서부터 이제 고득점자, 성적대 순으로 인문계열에 몇 명이 있는지를 좀 보고 판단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우선 보면 뭐 서연고는 대략 한 천이백 명 정도가 인문이고요. 그 다음에 어, 서성한의까지 보면 이천오백 명 정도로 여기 보시는 대로 쭉 정리를 해볼 수 있고, 인서울까지 놓고 보면 대략 만 명 정도가 인문계열에서 어, 지금 최초입니다. 수시에서 이월되는 인원이 넘어오기 이전까지 선발하는 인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연계열도 의대가 있습니다. 의대는 좀 일단 차치를 하고요. 어, 서연고에서 가나다군 다 보면 대략 천이백 명 정도가 모집 인원이고요. 서성한의까지 보면 최초 한 이천칠백 명, 그리고 인서울까지 다 해서 보면 인원이 대략 만 천 명, 만 이천 명 정도가 선발하는 인원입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수시에서 이월 돼서 모집 인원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고요. 그럼 또 한 가지는 어, 수능의 상, 어, 성적에 우수한 친구들이 수시 모집에 다수가 이제 또 합격을 해서 등록을 할 거예요. 어, 수시 모집으로 빨려 들어가는 학생들을 좀 빼고 인원 비교를 통해서 대략 어느 정도까지가 합격선이 될지는 어, 물론 이제 십이월 이십삼일 수능 성적 발표 이후에 배치 점수가 정해지고 그 이후의 점수들도 조금 계속 주목을 해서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인원 정리는 어, 대략적으로 인서울에서는 지금 현재까지는 인문은 만 명, 자연은 만 이천 명 정도가 수도권의 주요 대학까지 포함해서 어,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시 모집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특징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수시 모집에서 정시 다 못 뽑고 정시 모집으로 이월에 오는 숫자가 있는데, 여기 보시는 대로 인문계열 먼저 정리를 해보면 지난해도 보면 연세대만 백십 명, 그리고 고려대 칠십 명, 그 다음에 서강대 사십 명에서 상위권에 있는 대학만 숫자가 좀 보이죠. 물론 이대도 사십 명 정도 됩니다만 나머지 대학들은 숫자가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주요 대학이라고 하더라도 전체 인원들이 뭐 그렇게 한 사백 명 정도로 이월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자연, 어, 이 인원들은 나중에 일월 오일 날 수시 모집의 최종 등록이 끝납니다. 그죠? 끝나고 난 다음에 일월 오일 날 이후에 모집 단위별로, 어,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학별로 홈페이지에 수시에 등록되고 난 다음에 정시로 이월시켜야 될 인원들을 다시 정리를 해서 발표를 하게 되면 그때, 어, 다시 한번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자연계열을 보면 인문계열에 비해서 숫자가 많죠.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데요. 어, 주요 대학에서 한 칠백 명 정도가 수시에서 정시로 이월돼 오는 인원인데, 보시면 여기서도요, 대체로 뭐 대, 대부분의 대학이 다 그런 게 아니라 대체로 상위권에 있는 대학이죠. 서울대, 연대, 고대 학생들이, 어, 수시 모집에 등록을 하지 않고 어디로 등록을 했을까요? 서연고 등록을 하지 않고 다 의대로 등록을 해서 빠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대로 등록해서 빠지는 학생 수만큼 서연고에서는, 어, 수시에서 다 못 뽑고 정시로 이월을 해서 이월 돼서 오는 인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학들은 거의 많지 않다. 그래서 아마 아까 앞에서 봤던 인원들 중에서도 여전히 최초로 인문계열, 자연계열 학생들, 뭐 수도권의 인서울까지 봐서 수도권에 뭐 인문계열 대략 만 명, 자연계열 만 이천 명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상위권 서연고를 위주로 한 학생들만 좀 많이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그게 늘어나더라도 특히 이제 인문보다는 자연 쪽에서는 의대를 포함해서 상위권들이 많이 빠져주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의 어, 점수를 좀 확보한 친구들은 뭐 서강대나 또는 한양대나 성균관대나 이렇게 자연계열 학생들은 지원하기는 조금 더 유리해지는 어, 측면이 없잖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참고해서 보시되 이것도 뭉뚱그려 보시지 마시고요. 내가 지원하는 모집 대학의 학과 위주로 해서 어느 정도 충원이 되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자연계열 또한 이제 일월 오일부터 아마 어, 모집 단위를 정리를 해서 대학별로 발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어, 다음으로 어, 정시 모집의 합격 전략에 대해서 어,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시 모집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수능이 전부입니다. 그죠? 수능으로 당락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수능에 반영되는 요소들을 토대로 해서 어, 정시 모집에서 합격 전략들을 좀 구체적으로 어, 살펴봅니다. 자, 수능에서는 뭐 활용 지표입니다. 표준점수 백 분이 있고, 어, 반영 영역, 어떤 영역을 이제 주로 반영하는지, 그리고 영어 절대평가 벌써 사 년 차 됐네요. 이 영어 절대평가이다 보니까 영어가 주는, 어, 어떤 대학별로의 유불리가 여전히 좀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정시 모집에서 영역별로 내가 이제 유리한, 잘하는 영역에서 좀, 어, 가산점, 가중치가 반영되면 좀 유리해지는 뭐 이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내용들을 좀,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요, 어, 요 표는 지난해 수능 최종 발표된 성적의 영역별로 표준점수 백분위, 그리고 그 표준점수 백분위의 원점수까지 해서 좀 비교해보는 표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여기서는 핵심이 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가 원점수 왼, 왼쪽에 보시면 백 점, 구십 점, 십 점 차이잖아요. 근데 표준점수 보면 국어, 수학과나 이렇게 순차적으로 십 점, 팔 점, 구 점에서 십 점 그 간격하고 그 유지가 되죠. 밑에도 마찬가지로 팔십, 칠십 점의 원점수 차이가 십 점이잖아요. 표준점수는 십, 구, 팔 이렇게 이제 유지가 되죠. 근데 백분위를 보시면은요, 순차적으로 이 십 점 간의 점수 차이가 국어는 오, 수학과는 육, 그 다음에 수학나는 일 점입니다. 십 점의 점수 차이가 무려 일 점으로 수학나에서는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원점수가 가지고 있던 변별 자체가 백분위로 오게 되면 정말 아주 작아지는 그런 모양새이고요. 반대로 중간 정도의 팔십, 칠십 점 차이를 보면 원점수 십 점 차이인데 백분위는 국어 십육 점, 수학과가 십구 점입니다. 무려. 그죠? 그래서 구간에 따라서 표준 점수 백분위가 내가 원점수가 가지고 있던 십 점이 다 다르게 작동을 한다는 거, 바뀌어진다는 부분을 좀 첫 번째로 염두에 좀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표를 잘 봐두셨다가요.
이십삼 일 날 실제 수능이 발표가 되면 요 정리된 표대로 한번 보시면 훨씬 더 참고를 해서 비교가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사실은 좀 중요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작년에는 사실은 국어가 백분위로 바뀌어지면서도 백에서 구십오에서 오 점 정도 점수 차이가 났잖아요. 근데 이게 어렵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원점수 십 점 차이가 오 점이 아니라 훨씬 더 점수 차이가 폭이 좁아드는, 지금 수학 나형에서 작년에 나타났던 이 모양새가 국어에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표준 점수에서 많이 이렇게 점수 차이를 확보했는데도 불구하고 백분위로 가게 되면 오히려 더 점수 차이가 줄어들어서 유리해지지 않는다. 그래서 백분위 활용하는 반영대학은 조금 더 국어에서 유의해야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원점수가 받은 점수를 작년에도 보니까 실제 표 백으로 이렇게 바꿔보니까 점수 차이가 많이 나요. 원점수 이백팔십 점, 뭐 국어, 수학, 탐구 이렇게 삼백 점 만점, 어, 말씀드렸던 점수가 표준 점수가 백분 할 때 무려 이제 십구 점 정도 차이가 나는 데도 있고요. 원점수 이백오십 점으로 국수탐이 삼백 점 만점에서 똑같은데 이백사십구, 이백칠십육 해서 이렇게 이십칠 점 백분위가 점수가 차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연계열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원점수 이백팔십 점으로 똑같은 친구들이 무려 십삼 점이나 차이 나는 경우가 있고요. 원점수 이백오십 점으로 똑같은 학생들이 보니까 최대 백분위가 이백육십오 도 있고요. 국어, 수학, 탐구의 백분위를 합한 겁니다. 탐구는 물론 백분위 환산할 때는 어떻게 해요? 네, 두 과목을 합산해서 나누기 이 해서 백이 만점인 겁니다. 자, 이백육십오로 높게 나온 경우도 있고 이백삼십칠로 낮게 나온 경우도 있어서 최대 최소하니까 이십팔 점 차이가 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점수 기준으로 했을 때 위험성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활용 지표 측면에서 보면요. 주요 대학들은 국어, 수학은 표준 점수, 영어는 뭐 등급 반영하겠죠. 등급 점수 반영을 하고, 대신에 탐구는, 어, 백분위로 기준으로 변환 표준 점수를 쓰는 대학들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징적으로 보면 여대는 백분위 활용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백분위로 유불리를 조금 더 따져야 되는 경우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지방에 있는 의대는 주로 백분위로 반영하는 대학들도 꽤 있죠. 의대라도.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어, 아까 말씀드렸던 표준 점수나 탐구, 변환 표준 점수를 적용해서 보정해주는 게 주요 대학들의 의대는 여전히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표준 점수로 반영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교대에서는 일부 표준 점수만으로 반영하는 대학도 있는 반면에 백분위로 반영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표준 점수가 유리하냐, 백분위가 유리하냐에 따라서 지원 대학들도 좀 달라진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합격 전략 중에서 내가 잘하는 영역이 점수가 높은 영역으로 나타나겠죠. 물론 이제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수능에서 점수를 높게 받은, 상대적으로 높게 받은 영역의 반영 비중이 높은 대학이라야 더 유리하고요. 그 대학 안에서도 어, 예를 들어서 건대 보면 인문 일이냐 인문 이에 따라서 모집 단위가 다르겠죠. 네, 인문 이의 경우에는 주로 아마 경영이나 경제, 뭐 통계, 뭐 사회과학대학 중에서 일부 이렇게 있을 텐데 수학의 반영 비중을 높게 보잖아요. 그래서 인문계일지라도 국어가 아니라 수학 성적이 우수한 경우, 수학 영역이 우수한 경우는 예, 수학 반영 비중이 높은 쪽을 선택하는 게 유리하고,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건대 경우에는 영어 등급도 일, 이 등급의 점수 차이를 안 두죠. 그래서 영어가 이 등급일 경우에 유리한 대학으로 좀 작동을 할 수도 있고요. 어, 경희대는 오히려 더 건대하고 반대로 일, 이 등급의 점수 차이가 무지 커요. 그래서 이백 점, 백구십이 점, 그래서 팔 점이나 차이 나서 영어가 이 등급이고 더군다나 삼 등급이 되면 경희대 지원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점을 조금 더, 어, 구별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격 전략을 세울 때는 대학별로 아까 이제 그 이 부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대학 간의 비교를 통해 가지고 하고, 이 대학 안에서도 내가 얼마만큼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요강 통해 가지고 조금 분석해 보면, 어, 합격의 가능성이 높은지 아니면 낮은지를 좀 판단할 때 유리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어, 영어 등급은 사실은 상대적으로 두 대학을 비교해 놨는데요. 연대 경우에는 등급 간 점수 차이가 크잖아요. 앞에서 이제 건대 경희대처럼 여기는 연세대학은 경희대처럼 점, 등급 간 점수 차이가 커요. 그래서 일 등, 일정 정도 영어 등급을 받게 되면 아예 지원 자체를 생각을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고요. 서강대처럼, 어, 내가 사 등급을 받아도 점수 차이가 별로 만점에서 차이가 별로 안 나잖아요. 그 다음에 오 등급을 받아도 점수가 별로 안 나요. 그럴 경우에는 영어가 내가 사 등급, 오 등급을 받더라도 서강대의 경우에 수학 반영이 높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수학 영역의 성적이 우수하면, 어, 만회할 수 있는, 영어의 부족함을 만회할 수 있는, 어, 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반영에서는 가감점으로 하는지 반영 비율로, 어, 실제 반영을 하는지 아니면 등급 간 점수 차이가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좀 점검을 해야 되겠고요. 어, 사실은 영어가 별로 뭐 작동을, 당락에 작동을 안 할 것 같지만 대학에 따라서는 합격에 미치는 영향력이 크다라는 점도 좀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부터는 가산점인데요. 보면, 어, 수학을 가나를 구분 없이 다 반영을 하고 또는 사탐 과탐을 탐구해서 구분 없이 다 반영을 하더라도 대학을 보면 일부 학과에서는 수학 가영과 과탐의 가산점 주잖아요. 그러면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무조건 내가 수학 나형이나 사탐을 봤다고 보고 이 대학을 학과를 지원한다면 무조건 불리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물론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만요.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계산을 꼭 해보고 지원을 하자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일부 대학에서는, 어, 수학만 가형, 나형을, 어, 구분 없이 다 반영을 해서, 그러니까 수학 나형 반영한 친구, 본 친구들도 반영을 해서, 어, 정, 어, 전형을 하겠다는 얘기죠. 보시면 과학탐구를 본 친구들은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과학탐구 보면서 수학 가를 안 보고 수학 나로 살짝 외도한 친구들을 여기 이 모집단에서 받아주겠다는 얘기죠. 근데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반드시 수학 가형의 가산점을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주잖아요. 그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불리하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수학 나형을 봐서 정말 점수를 많이 받아서 이 등급, 일 등급을 받았잖아요. 그럴 경우에라도 반드시 실제 계산을 통해서 이 가형에 주는 십 퍼센트의 계산이 나한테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봐야 됩니다. 거꾸로 하면 수학 나형 봐서 이 가산점을 못 받으니까 상대적으로 불리하게 되는 거잖아요. 적지 않은 점수입니다. 그죠? 표준 점수 백 점 받으면 십 점이 가산으로 주어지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기 때문에 이것도 반드시 계산을 통해서 살펴봐야 되고요. 또 이제 일부 대학에서는 보면 수학 가형이고 과탐을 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선발을 하는 모집 단위이지만 과학탐구에 또는 과학탐구 이에 가산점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과학탐구에 따른 가산점을 반드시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수학도 국어도 좀 안, 점수가 안 되고 영어 등급도 그냥 간당간당해요. 하지만 과학탐구를 잘 본 경우 또는 투 과목을 본 경우에는 어, 이렇게 과학탐구의 가산점을 보는 대학에도 반드시 실제 계산을 통해서 내가 좀 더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판단을 좀 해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한국사는요, 금년에 뭐 이십 번 문제가 조금 이슈가 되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문제가 없는데 다만, 어, 인문계열의 삼 등급 또는 자연계열의 사 등급은 대부분 만점을 줍니다. 만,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성신여대라든지 숭실대라든지 동국대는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한국사도 등급 간의 점수 차이를 반영을 해서 미세, 어, 세세, 좀 미세하게, 어, 세부적인 감점을 주거든요. 이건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나 한국사에서 괜찮았었는데 한국사 육 등급이다 그러면 점수 차이가 많이 좀 깎입니다. 그죠? 감점되는 점수도 반드시 좀 생각을 해보고 지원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합격 전략으로 한국사도 고민을 해봐야 될 대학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제이외국어 한문을 한 개 과목으로 대체해주는 대학들이 있다고 그랬죠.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어떤 대학들은 탐구를 두 과목 다 반영을 안 하고 한 과목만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탐구 한 과목만 반영하는 대학들도 있으니까 탐구에 대해 과목과 편차가 커요. 아, 한 과목은 성적이 많이 높고 한 과목은 낮아요. 두 개를 평균해서 또는 두 개를 동시에 합산하면, 어, 사탐의 점수, 과탐의 점수가 좀 낮아지잖아요. 근데 이 대학을 지원하게 되면 탐구 한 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에 한 과목 점수가 그대로 활용이 돼서 훨씬 더 유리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학생부 한번 볼게요. 어, 정시 모집은 수능이 거의 전부라고 했기 때문에 학생부 반영이 거의 뭐 활용이 되지 않는데, 반영 비율 얼마나 학생부를 반영하는지, 어떤 과목을 반영하는지, 또 비교 내신은 어떻게 되는지를 좀 살펴보면 여기는 한양대를 예시를 들었는데요. 등급 간 점수 차이가 크진 않아요. 그래서 하지만 석차 등급 기준으로 해서 반영되는 과목이라든지 이런 부분 봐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실질 반영 비율이에요. 그래서 이 등급 간 점수 차이도 크진 않지만 실질 반영 비율도 높지 않다면 학생부의 반영은 거의 뭐, 어, 활용되지, 활용되더라도 차이는 그러니까 영향력은 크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비교 내신도 이제 수능 성적에 의해서 사수생까지, 사수생부터는 이제 비교 내신을 해주잖아요. 이 경우에는 수능 성적이 높으면 높을수록 어, 학생부를 반영하더라도 학생부의 비교 내신이 높아지기 때문에 수능 성적이 높은 친구들이 비교 내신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